앞에 있는 레드카펫 로드를 따라 인생 꽃길 펼쳐줄 나를 아는 안산대학 현역 좋습니다. 재수 좋습니다. N수 좋습니다. 만학도도 좋습니다. 지역 나이 구분 없이 다 다 빠져드는 수도권의 명문대학 여긴 안산대입니다. 아낌없이 조조조조조조 희망 가득 열정 가득 여긴 안산대입니다. 한국적 삼 분 상신의 셔츠 영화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 기본 탄탄 스펙 빵빵 여기는 안산대. 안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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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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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성 매력 미래 주역 다다다다 있습니다. 입법부터 진로 입법부터 취업 입법부터 창업 입법부터 성공 진로 취업 창업 성공 성공 미래 안산대가 좋습니다. 가는겁니다. 좋습니다. 가는겁니다. 좋습니다. 안 좋을 수 없는 여기는 안산대학교. 아 좋아 아 좋아 어디라고? 나를 아는 안산대학 에이엔에스에이엔 안산대학교 웰컴.
나를 알아주는 대학 안산대학교.